농촌진흥청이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를 9월부터 전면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더 많은 농민이 회원가입 없이도 농장의 기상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한 건데요. 농진청은 해당 서비스가 전국으로 확대되면 농업재해를 10%가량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북 장수군의 한 과수원. 사과 잎따기 작업을 하던 이강우 씨가 휴대전화 메시지로 농장의 기온과 강수량을 확인합니다. 가뭄 위험 정도와 대응법까지 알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제공하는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의 알림을 받은 겁니다.
좋은 점은 제가 바빠서 확인할 시간이 없어도 이게 알림음이 오니까 내일의 날씨나 기상 정보를 꼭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는 개별 농장의 기상정보와 재해 예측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는 기상청의 동네 예보를 지역에 따라서 30m 단위로 세밀하게 분석해서 우리 농장 단위로 기상재해 정보와 대응 지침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농작물 생장에 중요한 기온과 강수량 등 11종의 기상요소와 냉해와 가뭄해 등 15종의 재해 예보를 제공합니다. 재해 대응 지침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진청은 서비스를 이용하면 농업재해가 10% 줄어 연간 약 1,514억 원을 절감하는 효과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한 이들의 만족도도 86%로 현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7월 기준 이용자 수는 2만여 명에 불과한 상황. 농업재해 예방을 위해 이용자를 대폭 늘려야 한다는 지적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에 농진청은 9월부턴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를 회원 가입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전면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전까진 회원에게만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문자나 알림 서비스를 받고 싶은 사람은 회원 가입 후 신청하면 됩니다.
앞으로는 회원가입 없이도 인터넷 포털에서 농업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를 검색하면 필지 단위로 개인 농장의 어떤 기상정보와 재해 예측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진청은 현재 78개 시군인 서비스 적용 지역을 2025년 말까지 전국 155개 시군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MBS 이은영입니다.